옥수수빵의 신세계 삼립, 옥수수빵 식빵 도넛 완벽 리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크리스피 크림 도넛 오리지널 글레이즈드가 이렇게 맛있다니 바로 가져와 봤음. 손에 들자마자 느껴지는 부드러움. 한 입 베어물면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은 진짜 대박임. 밀가루를 주재료로 사용했는데 쫀득하면서도 촉촉한 식감에 감동하게 됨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마음 놓고 즐길 수 있음. 실온 보관이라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고 총 중량 백사십일 그램인데 먹다 보면 순식간에 사라져버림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곰곰 우유 식빵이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일단 포장 뜯자마자 느껴지는 부드러운 식감에 놀랍고 버터 향도 장난 아님. 슬라이스 되어 있어서 먹기에도 편하고 간편하게 샌드위치 만들기에도 딱 좋음. 보관도 실온에서 가능해서 부담없이 구매하기 좋고 무게도 삼백삼십 그램이라 딱 적당한 양임. 아침 식사로 간식으로 언제나 환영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립에서 잘 익은 옥수수 이야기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거 옥수수 향이 확실히 다르긴 하네. 한 입 먹어보니까 진짜 옥수수를 갓 찌운 듯한 맛이 그대로 살아있음. 그리고 실온 보관만 해도 되니까 캠핑 갈 때 챙기기 딱 좋지. 백십 그램 한 포장이라 부담없이 즐길 수 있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안심됨. 옥수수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살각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